파워풀한 동작, 생기 넘치는 표정으로 관객을 사로잡는 실력파 벨리댄서 김예주. 그녀의 낮은 사뭇 다릅니다. 대기업 영양사로 많은 이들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데요. 평소 운동을 좋아해 자신의 건강 역시 똑부러지게 챙기고 있습니다. 혼자는 물론 여럿이 합을 맞춰야 하는 공연 역시 열심인 그녀. 김예주 벨리댄서의 멋진 하루 같이 살아볼까요? 주인공을 찾아간 곳은 충청북도 청주입니다. 연습을 막 시작한 김예주 벨리댄서를 만날 수 있는데요. 마치 골짜기를 따라 흐르는 물처럼 동작이 끊임없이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온몸의 모든 근육이 말을 거는 듯한데요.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고객님. 낮에는 건강을 책임지는 영양사로, 저녁에는 흥을 책임지는 벨리댄서의 삶을 살고 있는 반전 있는 김예주입니다.
초등학교 때 그저 호기심에 시작한 벨리댄스. 학업 때문에 벨리를 쉬었다고 하네요. 그러다 일을 하면서 다시 시작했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 때 이제 문화센터에서 벨리댄서를 처음 접해서 시작을 했고요. 정말 그냥 재밌어 보여서 부모님한테 아, 나도 이거 다녀보고 싶어요 이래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다시 시작한 벨리댄스는 그녀를 완전히 푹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의욕적으로 대회와 공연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초등학교 6년 정도 하고 그 23살 때까지의 그 공백 기간을 너무 이걸 하고 싶은 마음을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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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응어리가 졌다가 지금 다시 시작해서 이게 터지려니까 너무 마음이 너무 벅차고 이게 뭔가 빨리 인정받고 더 많이 노력을 해야 되는 걸 알기 때문에 그냥 수업이 없을 때도 시간이 되면은 될 수 있으면 나와서 혼자서라도 연습하려고 하고 있어요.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열정 덕분이겠죠? 다시 시작한 지 아직 3년째이지만 김예주 벨리댄서는 이미 다양한 단체에서 입상하며 인정받고 있습니다.
춤을 추면서 되게 내가 재미있고 너무 신이 나 있는 감정을 느끼고 가사 하나하나에 뭐 연인에 대한 사랑이라던가 이별이라던가 인간의 모든 것을 표현하는 춤이기 때문에 그 음악을 들었을 때 되게 이제 심금을 울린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그 감정과 그 느낌을 잊을 수가 없어요.